지금부터 따라하기 학습을 진행하겠습니다. 오늘이 7월 16일입니다. 오늘 주제 내용은 手机 스마트폰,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스마트폰, 휴대폰 말하는 겁니다. 이 휴대폰을 이제 내용이 이래요. 중국 사람이 한국으로 일을 하러 왔다든지 좀 장기간 있어야 될 그런 비자를 가지고 왔는데, 그러면 이제 한국에서 휴대폰을 사야 될 거 아니에요. 저희 나라 건 아니고. 그러니까 휴대폰을 이제 샀는데 1년 안에 잊어먹었어요. 그래서 그 휴대폰을 잊어먹어가지고 분실 증명서를 파출소에 가서 만들고, 그래가지고 그 분실 증명서를 갖다가 이 사람이 SK 대리점, SK 019니까 SK 대리점에 가서 분실 증명서를 제출하고, 이제 일정한 기간에 지나가지고 이제 휴대폰을 다시 또 하나 받는 거. 그러니까 휴대폰 살 적에 보통 1년, 2년 이렇게 약정을 해가지고 잊어먹으면은 보험이 들어가가지고 다시 하나, 새로 하나 받잖아요. 그걸 지금 내가 생각이 나가지고, 나도 경험이 있어가지고. 중국 친구가 와가지고 잊어먹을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황하지 않고 그렇게 안내를 해주는 거, 그런 주제입니다. 자, <clears throat> 첫 문장 이렇습니다. 내용은 휴대폰 타이틀로 手机 스마트폰 말하는 거예요. 자, <clears throat> 첫 문장. 내가 얘기하고 따라하세요. 니 건져워 취 파이 추수어. 뭐냐면은 <clears throat> 너 나를 따라서 파출소에 가자 그러는 거예요. 이 중국 친구가 이제 왜냐면 휴대폰 잊어먹었기 때문에 이제 파출소 가서 증명서를 떼주라는데 한국 사람이 이제 그 중국 사람을 데리고 가는 게 파출소에. 자, 따라 한번 해봐요. 니
니
건져워
건져워 취
취 파이 추 수어.
파이 추 수어.
그러니까 이거 파출소가 잘 안 나오니까 파이추수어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파이 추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파이 추 수어.
파이 추 수어.
그렇게 이제 연습하면 돼요. 자,
너는 나를 따라서 파출소에 가자.
예.
다시 한번 해봐요. 니
니,
건져, 니 건져워
니, 건져워, 취,
취 파이 추 수어.
파이, 추, 수어.
예, 그렇게 해요.
너는 나를 따라서 파출소에 가자.
예, 그래. 파출소에 갔어, 이제. 그러니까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이제 경찰한테. <clears throat> 아, 这个人是 중국어人, 아, 手机 丢了. 아, 이 사람은 중국 사람인데요. 휴대폰, 스마트폰, 휴대폰을 잊어먹었습니다. 이렇게 신고를 하는 거예요. 그 이제, 한국 사람이 이제 같이 가가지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거는 그때 이제 얘기해 주는 거예요. 한번 따라해봐요. 这个人是中国人,
저거런 스, 중국어런, 중국어런,
中国人, 手机
소지,
丢了.
띠울러. 이 사람은 중국인인데 휴대폰 잃어버렸어요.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 이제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我能帮你, 어디?
두 번 해야 되잖아요.
아, 한 번 더 해야 될까?
네, 한 번밖에 안 했어요.
한 번 더, 한 번 더 하라.
네.
한 번 더 합시다, 그러면. 자, 앞에 거, 아, 저거는 그지?
네,
예, 한 번 더 해요. 这个人
저거런 스,
是中国人,
중국어런,
手机
소지, 띠울러.
丢了. 예.
이 사람은 중국인인데 휴대폰 잃어버렸어요.
예, 그러니까 이제 경찰이 이제 얘기하는 거예요. 我能, 내가 먼저 얘기하고 나중에 딱 얘기하고, 我能帮你什么忙? 이게 무슨 얘기냐면은, 내가 어떻게 도와드려야 되지요? 이렇게 물어보는 거예요. 한국 경찰이 이제 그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떻게 내가 도와드릴까요? 이렇게 아주 친절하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가 한번 따라 한번 해봐요. 我能
워넝
帮你帮你什么忙？
팡니 빵니
什么忙？
썸머망 썸머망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什么忙？다시 한번 해봅시다. 我能帮你
워넝 빵니
什么忙？
썸머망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그래서 이제 한국 사람하고 중국 사람이 둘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물론 한국 사람이 얘기해야겠죠. 중국 사람 대신 같이 갔으니까. 我们要申报物品丢失 이게 뭐냐면은 우리는 신고하라니까 물건 분실 신고를 하려고 합니다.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그 얘기가. 그러니까 신고를 해야 돼요. 그러니까 스마트폰 잊어먹었으면 이제 파출소에 가서 그 증명서를 받아야 되니까 그 신고를 해야 되죠. 그러니까 자, 따라 한번 해봐요. 我们
워먼 야오
要申报
썬빠오
物品
우핀
丢失예.
띠오스 우리는 물건 유실 신고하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그 양식을 주는 거 전부 다 그 어디에서 잊어먹은 그걸 전부 다 그 신고를 했어요. 하니까 이제 그 담당자가, 물론 경찰이죠. 담당자가 이제 <clears throat> 증명서를 발급해 주는 거예요. 분실증명서를. 그래서 분실증명서를 我给你 한 번 더 할까요? 네, 다시 한번 더 해봐요. 아, 그치. 그거 한 번 더 해야 되겠다. 너무 보니까. 자, 워먼 따라해봐.
워먼 워먼 야오
워먼 야오 선빠오
썬빠오
우피 띠오스.
우핀 띠오스. 우리는 물건 유실 신고하려고 합니다.
예, 그래서 이제 신고를 다 이제 이렇게 다 했어요. 이제 언제 어디서 잊어먹고 어떻게 그걸 다 하니까 이제 경찰이 그거를 이제 전부 다 작성해가지고 이제 분실 증명서를 하나 해주는 거예요. 我给你个证明. 제가 당신에게 증명서를 드리겠습니다. 그러니까 분실 증명서 이제 증명이니까 이렇게 해야 돼. 따라 한번 해봐요. 我给你
워 게이니
个证明明
꺼 정민 정민 증명서를 드리겠습니다.
예, 그래요. 그러니까 이제 증명서를 받았어, 이제. 그런데 이제 한국 사람이 이제 그 중국 사람들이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아, 니, 바, 저장, 정밍, 게이, SK, 따리상. 이게 뭐냐? 발음하기가 좀 그렇게 이거 이렇게 얘기해야 돼요. 우리나라에서 SK텔레콤이니까. 아, 네가 이 증명서를 가지고 네가 산 구입처가 있잖아요. 그 산 구입처가 그 SK텔레콤 그 대리점인가 봐요. 그래서 거기로 이 증명서를 가지고 갖다 주어라. 증명서를 SK텔레콤에서 이제 보고 그게 이제 확실히 증명서가 됐으면 이제 SK텔레콤에서 받아보는 거예요. 자, 한번 따라 한번 해봐요. 니바
니바
저장
저장
정밍
정민
게이
게이
SK
SK
따리상
따리상 따, 리, 상.
리, 쌍,
너는 이 증명서를 SK의
SK 대리지.
대리점에 주어라.
예, 갖다 줘라. 다시 한번 해봐요. 디,
니,
바, 니, 바, 쩌장, 정밍,
니바, 저장, 짱밍,
게이,
게이,
SK,
SK, 따, 리, 상.
따, 리, 쌍,
너는 이 증명서를 SK 대리점에 주어라.
아, 이제 가서 이제 증명서를 줬어요, 이제. 대리점에 가서. 그럼 대리점에 그 담당자가 딱 보고, 아, 다 이상이 없어요. 그래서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대리점 주인이. 렌시니더 후아, 아, 칭, 라이, 취, 소지. 이게 무슨 얘기냐면, 아, 렌시니. 내가 당신에게 연락을 하겠습니다. 연락을 드리면, 이게 认识你的话, 이게 뭐냐면, 내가 당신에게 연락을 드리면은, 请来 오세요. 어디로 오냐? 받으러 오라 이런 거예요. 请来取 받다. 取 무엇을 받느냐? 手机 휴대폰을 받으러 오세요. 그러니까 새로 휴대폰을 준비해서 드리겠습니다. 이 얘기. 그러면 바로 돈을 바로 주면은 되는데 바로 안 주고 일정 기간이 지나가지고 주기 때문에 대리점에서 연락을 해야 돼요. 잊어먹은 사람한테. 그러니까 그 얘기하는 거예요. 따라 한번 해봐요. 认识你 따라해봐요.
레인시리, 낸스,
认识你认识你
낸스니,
的话
더우후과, 과,
话啊，请来
칭나이,
取手机예.
취, 소지. 연락을 드리면 휴대폰을 받으러 오세요.
다시 한번 해봅시다. 认识
렌스 니 렌 스
그러니까 联系你的话啊，请来
니 더 후아 칭 라이
取
취
手机예,
소우지 연락을 드리면 휴대폰을 받으러 오세요.
예, 이게 조금 많이 안 쓰이긴 하지만 이거는 꼭 그렇게 발음이 좀 힘들어도 좀 연습을 해야 돼요. 예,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 이거. 자, 처음부터 이제 따라 한번 해봐요. 그냥. <clears throat> 자, 첫 문장 나갑니다. 니
니
건져워
건져워
취
취
파이 추 수어
파이 추 수어 너는 나를 따라서 파출소에 가자.
저거런 是中国人
저거런 쓰 중국어런
手机
소우지 띠울러.
丢了
이 사람은 중국인인데 휴대폰 잃어버렸어요.
워넝 빵
워넝 빵 니 썸머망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니 什么忙그래서 我们
워먼 야오 선빠오
要申报物品
우핀
丢失
띠오스. 우리는 물건 유실 신고하려고 합니다.
我给你
워 개인이 꺼 정밍 증명서를 드리겠습니다.
个证明그래서 <clears throat> 你把
니, 바,
这张这张
쩌장, 쩌장,
证明
정밍, 게이,
给SK
SK,
大理
딸이, 딸이, 상.
大理商
너는 이 증명서를 SK 대리점에 주어라.
认识
레이스
니 더 화.
니 더 후아
칭라이
칭라이
취 手机예.
취 소지 연락을 드리면 휴대폰을 받으러 오세요.
예. 이제 반대로 이제 한글로 한국어로 문장을 얘기하면 내가 중국어로 발성을 하겠습니다. 한번 해봐요. 첫 문장 어떻게 나갑니까?
너는 나를 따라서 파출소에 가자.
아, 니, 건져워, 취, 파이추수어.
이사람은 중국인인데 휴대폰 잃어버렸어요.
这个人是 中国人, 手机 丢了.
어떻게 도와드릴까요?
아, 我能帮你什么忙?
우리는 물건 유실 신고하려고 합니다.
我们 要申报物品丢失
증명서를 드리겠습니다.
我给你个证明
너는 이 증명서를 SK 대리점에 주어라.
你把这张证明给 SK 代理商
연락을 드리면 휴대폰을 받으러 오세요.
联系你的话，请来取手机。 예, 그래서 이게 이제, 이거죠.
중국 사람들이 이제 한국에 오면은 맨 먼저 저희 나라 휴대폰을 가져오는 사람도 있지만 대충 보면 다 와서 다 한국 걸로 바꿔요. 그래서 많이들 이렇게 사는데 이렇게 분실도 되고 그래서 많이 그런 일이 있습니다. 그러면 그 도움을 주려면은 이제 그렇게 이렇게 도움을 주는 거예요. 이렇게 해서 그 얘기. 그래서 휴대폰은 이제 그 약정에 따라 가지고 1년 안에 뭐 2년 안에 뭐 분실하면은 다 새로 하나 받는 거는 뭐 다 아시고 있겠지만 그런 거죠. 이게 간단한 거라도 이런 거 좀 할 줄 알아야 돼요. 그래야 중국 사람한테 도움을 좀 줄 수도 있죠. 중국에는 이런 거 없어요. 중국에는 그 생각할 조차가 없어요. 그렇게 안 해요. 끝나는 거죠.